냉장고 정리 끝판왕 꿀팁, 삼성, LG 쇼케이스와 바구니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냉장고 수납, 깔끔하게 정리하는 꿀템들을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지펠 쇼케이스 냉장고 정리, 이제 걱정 끝. 병, 음료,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해보세요. 멀티 케이스로 더욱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 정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LG 디오스 양문형 냉장고 냉장실 홈바 도어 바구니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냉장고 정리를 더욱 편리하게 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푸릇백 과일 케이스 선물 바구니. 명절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5개 입 구성에 놀라운 36% 할인 혜택까지. 아크릴 꽂이와 집게로 더욱 멋지게 연출하세요. 11,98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미니 냉장고에 딱 맞는 튼튼한 자석 바구니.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펜, 화장품 등 소품 정리가 더욱 깔끔해져요. 25,890원으로 완벽한 정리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SK 스텐 치킨 바스켓으로 맛있는 튀김 요리를 간편하게 튼튼한 스테인리스 재질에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업소용 튀김 바스켓 지금.